안녕하세요. 연희리본입니다. 오늘은 어, 가장 기본적인 기법으로만 이렇게 예쁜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초보이신 분들도 예쁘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리본이에요. 요거는 지금 폭이 오십 밀리미터 정도 돼요. 폭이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리본, 어, 전체 길이가 대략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살짝 당겼을 때 십육 센티미터 전후, 정도 되는 리본을 가장자리를 열 처리를 해주시고 반을 접어서 표시를 내주세요. 요 리본 속에 가장자리에 와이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볼륨이 기본적으로 생기는 리본인데 만들 때, 처음에 만들 때 조금 흔, 어, 얘가 마음대로 흔들려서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다 만드시고 나면 잘 못 만들어도 예뻐 보이는 장점이 있는 리본이에요. 어, 지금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떼어낸 후에 붙여주시는데 여기서 조심할 점은 양면 테이프를 싹 가리셔야 돼요. 양면 테이프가 가운데 조금이라도, 어, 원단이 붙지 않으면 빵끈이 그 사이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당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살짝 겹쳐지더라도 양면 테이프는 모두 싹 가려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반에 붙여주신 후에는 빵끈을 이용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가운데를 잡고 왼손으로 빵끈이 뜨지 않게 고정하는 역할을 해주고 쭉 당겨서 주름이 생기게, 그리고 밑에선 손가락을 이렇게 바꿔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반 정도 주름이 생기고 밑에서 주름이 반 정도 생겨서 리본 주름을 잡으신 후에 이렇게 돌려서 니퍼로 끊어주시는데, 만약에 집에 니퍼가 없으시다면 가위로, 어, 리본 자르는 가위는 말고, 어, 양면 테이프나 이렇게 좀 빵끈을 잘라도 되는 그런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니퍼가 있으시면 당연히 좋으시죠. 음, 그리고 요 원단 리본 너무 예쁜 원단 리본인데 요거는 폭이 이십오 밀리미터고 전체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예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재단을 하신 후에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만들었던 대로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지금 하는 기법은 아까랑 똑같은 기법이에요. 별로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는 리본이라 아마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접고 접어서 반을 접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빵끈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가운데를 잡아서 마찬가지로 당기고 밀어서 주름을 잡아서 틀어주세요. 뒤로 돌린 후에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글루를 쏘고 붙여주시는데, 지금 어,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보셨을 수도 있는데 글루가 노란색 글루예요. 저희가 좀 강력 글루를 쓰고 있어서 만약에 집에 가지고 계신 글루가 하얀색이라면 버리시고 강력 글루로 사용을 해주세요. 요거는 삼 밀리미터 은사 리본, 아니, 금사 리본인데 요거는 전체 길이를 제가 십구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고 반을 접어서 가운데에 표시를 하신 후에 싱글 보우를 접어주실 거예요. 싱글 보우는 여기 지금 가운데 접힌 부분에 글루를 쏘고 이렇게 보우를 접어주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이렇게 여기에 글루를 가운데 쏜 후에 이렇게 해서 싱글 보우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사실 처음 하신 분들은 싱글 보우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가운데에 균형을 맞춰서 보우를 만드는 게 살짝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연습을 하시다 보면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가운데 글루를 쏘고, 글루를 쏘, 조금 쏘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한쪽도 글루를 쏘고 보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꼬리 부분에 사선으로 잘라서 열 처리해 주시고 빵끈 위에 글루를 쏘고 싱글 보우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육 밀리미터 공단으로 빵끈을 가려주시는데 글루를 싸서 처음이랑 끝에만 글루를 쏘면 되고, 어, 주의하실 점은 리본을 단단하게 당겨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는 게 팁이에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예쁜 하트 장식을 달아주시면 예쁘게 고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한 쌍을 만드셔서 우리 아이들 양쪽에 어, 해주시면 너무 예쁘겠죠? 제가 기본 리본만으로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리본들을 자주 보여드릴 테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영상들, 다음 영상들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